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당구 선수들 가운데 연봉이 가장 높은 다섯 명을 소개하려 합니다. 과연 누가 일 위를 차지했을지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놀라운 이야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프로당구는 이제 단순한 취미나 오락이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리그와 대회가 활성화되면서 선수들은 상금과 스폰서십을 통해 스포츠 스타로 자리 잡았고, 한국 역시 세계적인 강국으로 떠올랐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높은 연봉을 기록한 다섯 명의 선수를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더 큰 힘을 얻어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깊이 있는 콘텐츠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가장 큰 동력이 됩니다.
그럼 먼저 오 위 선수부터
선수부터 만나보겠습니다. 한국 여성 당구의 아이콘이자 대중적 인기를 동시에 얻은 인물, 바로 차유람 선수입니다. 차유람은 어린 시절부터 당구 신동으로 주목받았고 국내 대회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일찌감치 스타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이천구 년 아시안 인도어 게임에서 금메달을 차지하면서 아시아 전역에 한국 여성 당구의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그녀의 집중력과 흔들림 없는 정확성은 국제 무대에서도 통했고 주요 대회에서 굵직한 성과를 거두며 커리어를 쌓았습니다. 하지만 차유람의 진짜 힘은 경기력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대중적 인지도와 이미지 관리에서 뛰어났습니다. 화려한 외모와 밝은 성격은 방송 출연과 광고 모델 활동으로 이어졌고, 이는 연봉을 크게 끌어올리는 핵심 요인이 되었습니다. 스포츠 브랜드는 물론 뷰티, 생활용품 광고까지 그녀를 기용하며 스타 플레이어의 가치를 인정했습니다. 차유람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했고, 훈련 과정과 일상을 공유하며 두터운 팬층을 형성했습니다. 이러한 대중 친화적인 행보는 스폰서들에게 더 높은 가치를 부여했고, 결과적으로 그녀는 여성 선수로서는 드물게 당구계 연봉 상위권에 이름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결국 차유람의 사례는 여성 선수도 남성 선수 못지않게 당구를 통해 막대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상징적 사건이 되었고, 그녀는 지금도 한국 스포츠계에서 당구의 대중화를 이끈 대표적 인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사 위는 한국 출신으로 미국 무대에서 전설적인 발자취를 남긴 인물, 바로 이상준 선수입니다. 그는 세계 삼 쿠션 당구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이름으로 무적의 챔피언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당구계에 살아있는 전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상준 선수의 커리어에서 가장 눈부신 기록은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무려 십이 년 연속으로 미국 삼 쿠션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차지한 업적입니다.
단일 국가리그에서 이처럼 오랫동안 절대적인 지위를 유지한 사례는 극히 드뭅니다. 이 대기록은 단순히 한 명의 선수가 시대를 지배했다는 의미를 넘어 한국 당구의 저력을 국제 무대에 알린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삼 년 세계 삼 쿠션 선수권 대회 우승은 한국 당구사에서 기념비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한국 선수 최초로 세계 정상에 올랐고 그 성취는 한국 당구가 아시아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경쟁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상준 선수의 연봉은 단순한 대회 상금에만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미국과 한국에서 동시에 다양한 활동을 펼쳤습니다. 프로 강습, 시범 경기, 국제 이벤트 참여 등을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했으며 이러한 활동은 그를 당구계의 지도자적 상징으로 부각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당구의 대중화를 위해 끊임없이 헌신했습니다. 미국에서 당구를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시키려 노력했고 여러 당구 클럽과 커뮤니티를 조직해 종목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헌신은 단순히 개인의 명예를 넘어 당구 종목 자체의 위상을 높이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이상준 선수의 카리스마와 리더십은 경기장 안팎에서 빛났습니다. 언제나 신사적인 태도와 겸손한 자세로 팬들과 소통했고 그 결과 스폰서들의 신뢰를 얻어 높은 연봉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지금도 한국과 미국 팬들 사이에서 존경의 상징으로 남아있으며 단순한 챔피언을 넘어 당구의 세계화를 이끈 선구자로 기억됩니다. 연봉과 명예, 그리고 사회적 기여까지 모두 겸비한 인물. 이상준. 그는 한국 당구가 세계적 종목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있어 빼놓을 수 없는 주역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삼 위는 한국 여성 당구의 상징이자 세계적인 스타, 바로 김가영 선수입니다. 그녀는 리틀 데블걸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독보적인 카리스마와 과감한 경기 스타일로 전 세계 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김가영 선수는 어린 시절부터 재능을 인정받았고 불과 스무 살 무렵인 이천사 년 세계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국제무대에 이름을 알렸습니다. 이후 미국의 더블유피비에이 투어에서 꾸준히 상위권에 진입하며 세계 정상급 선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곧 승리와 연결될 정도로 안정적인 성적을 기록했고 이는 곧 연봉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김가영 선수의 수익 구조는 다양했습니다. 대회 상금은 기본이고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와 스폰서 계약을 맺었으며 방송 출연과 광고 모델 활동을 통해 수익을 다각화했습니다. 특히 한국을 넘어 미국, 일본, 중국 등 여러 나라에서 팬층을 확보하면서 그녀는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김가영 선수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공격적인 경기 스타일과 탁월한 멘탈 관리입니다. 위기 상황에서도 주저하지 않고 과감한 샷을 선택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짜릿한 긴장감을 안겨주었고 동시에 집중력과 침착함으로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이러한 매력은 그녀가 승부사라는 평가를 받는 이유였습니다. 또한 김가영은 경기 외적인 활동에서도 뛰어났습니다. 팬사인회, 에스엔에스, 소통, 방송 인터뷰 등을 통해 팬들과 꾸준히 교류했고, 특히 젊은 여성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당구의 저변 확대에 기여했습니다. 그녀의 인지도와 영향력은 단순한 스포츠 스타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로 성장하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김가영 선수의 사례는 여성 선수도 충분히 당구를 통해 높은 연봉을 기록할 수 있음을 보여준 대표적 사례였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경기력과 스타성을 동시에 갖춘 인물로 한국 여성 스포츠계의 새로운 길을 제시한 선구자였습니다. 오늘날까지도 김가영의 이름은 한국 당구 역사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스타 중 하나로 남아있습니다. 연봉 이 위는 한국 삼쿠션 당구의 자존심이자 세계 정상에 우뚝 선 선수, 바로 최성원 선수입니다. 그는 국제대회에서 굵직한 업적을 남기며 한국 당구를 세계 무대 중심에 세운 대표적 인물로 꼽힙니다. 최성원의 커리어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은 이천십사 년 독일에서 열린 세계 삼쿠션 선수권 대회 우승이었습니다. 그는 결승전에서 강력한 경쟁자를 꺾고 정상에 오르며 한국 선수로서 다시 한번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 승리는 단순한 개인의 성취를 넘어 한국 당구가 세계 무대에서 우뚝 설 수 있다는 가능성을 증명한 사건이었습니다. 그의 연봉은 주로 국제대회 상금과 스폰서 계약에서 비롯됩니다. 세계 선수권, 월드컵 시리즈 등 주요 대회에서 꾸준히 상위권에 오르며 상금을 획득했고, 이를 기반으로 글로벌 브랜드와의 협업을 이어가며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마련했습니다. 최성원의 경기 스타일은 섬세하면서도 치밀합니다. 위험을 무릅쓰는 과감함보다는 철저히 계산된 전략과 정교한 샷으로 상대를 압도했고, 이 같은 운영 능력은 팬들에게 냉정한 전략가라는 인상을 주었습니다. 국제대회에서 안정적으로 좋은 성적을 내는 비결 역시 바로 이러한 치밀한 운영 능력에 있었습니다. 또한 그는 경기 외적으로도 활발히 활동했습니다. 후배 양성을 위해 강연과 지도 활동에 힘썼고 당구 저변 확대에 앞장섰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과 스폰서들에게 신뢰를 주었고 장기적인 후원 계약으로 이어지며 그의 연봉을 더욱 안정적으로 지탱했습니다. 최성원 선수는 화려한 스타성보다는 꾸준함과 성실함으로 자신의 가치를 높여왔습니다. 진중한 태도와 안정적인 성적 덕분에 그는 한국 당구계에서 가장 모범적인 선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 결과 연봉 상위권에 당당히 이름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결국 최성원의 성공은 단순히 한 선수의 승리가 아니라 한국 당구가 세계 정상급 위치를 유지할 수 있는 힘을 증명한 역사적 성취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연봉 일 위 선수는 한국 삼쿠션 당구의 미래라 불리며 이미 세계 무대에서 거대한 족적을 남긴 인물, 바로 김행직 선수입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천재소년이라는 별명을 얻었고 국제대회에 나설 때마다 놀라운 경기력으로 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김행직은 이천십삼 년 월드주니어 챔피언십에서 우승하며 일찍이 세계 무대에 이름을 알렸습니다. 이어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성인 무대에서도 빠르게 두각을 나타내며 이천십육 년 세계선수권 대회 준우승을 기록했습니다. 당시 우승에는 다다르지 못했지만 세계 당구계는 그의 무궁무진한 잠재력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연봉은 다양한 루트에서 나옵니다. 대회 상금은 물론이고 피비에이 투어 및 해외 리그 활동, 글로벌 브랜드와의 스폰서십 계약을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했습니다. 큐 제품 브랜드, 스포츠 의류 업체와의 협업으로 수익을 다각화했고 방송과 행사 출연을 통해 또 다른 수입원을 창출했습니다. 최근 몇 년간 김행직은 피비에이 투어에서 꾸준히 좋은 성적을 거두며 당구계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높은 연봉을 기록하는 선수로 성장했습니다. 그의 플레이 스타일은 섬세함과 대담함이 공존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정교한 계산력으로 포지션을 설계하는 동시에 결정적인 순간에는 과감한 승부를 걸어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경기 운영 능력은 단순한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 경기의 흐름 전체를 지배하는 힘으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그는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실한 태도와 겸손함으로 팬들과 동료 선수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경기 외적으로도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며 한국 당구의 위상을 세계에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김행직의 인지도와 브랜드 가치는 단순한 경기 성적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는 한국 스포츠 스타로서 확고한 이미지를 구축했으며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은 더욱 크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이미 세계 정상급 위치를 차지한 그는 앞으로 더 많은 우승과 스폰서십 확장을 통해 한국 당구 역사상 전례 없는 수익 구조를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국 김행직 선수는 한국 당구의 현재이자 미래입니다. 그의 존재는 한국 선수가 세계 무대에서 어디까지 올라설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며 팬들은 그의 다음 행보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연봉 상위 다섯 명의 한국 당구 선수들은 단순한 스포츠 스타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이자 사회적 롤모델로 성장한 인물들이었습니다. 차유람, 이상준, 김가영, 최성원, 김행직. 이 다섯 명의 이름은 한국 당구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대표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첫째, 한국 당구의 국제적 위상 강화입니다. 이상준은 미국 무대에서 한국인의 실력을 세계에 알렸고, 최성원과 김행직은 세계 선수권에서 굵직한 성과를 내며 한국을 삼쿠션 강국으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특히 김행직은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국제대회에서 안정적인 성적을 거두며 한국 당구가 앞으로도 세계 정상급에 남을 수 있다는 기대를 심어주었습니다.
둘째, 여성 선수들의 성장과 시장성 확대입니다. 김가영과 차유람은 국제 무대에서의 성공과 대중적 인기를 통해 높은 연봉을 기록한 대표적 사례였습니다. 김가영은 공격적이고 카리스마 넘치는 스타일로, 차유람은 대중 친화적인 이미지와 방송활동으로 여성 선수도 충분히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여성 스포츠 전반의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였습니다. 셋째, 연봉 구조의 다변화입니다. 과거에는 대회 상금이 주요 수입원이었지만 오늘날 선수들은 광고, 스폰서십, 방송 출연, 이벤트, 개인 브랜드 론칭까지 다양한 루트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상준은 강습과 시범 경기로, 김가영과 차유람은 방송과 광고로, 최성원과 김행직은 국제대회의 꾸준한 성적으로 스폰서 계약을 통해 각각 자신만의 수익 구조를 구축했습니다. 넷째, 사회적 영향력과 이미지 관리의 중요성입니다. 다섯 명의 선수들은 경기 외적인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팬사인회, 에스엔에스, 소통, 자선활동, 후배 선수 육성은 단순한 부수적 활동이 아니라 선수들의 이미지를 강화하고 스폰서십 가치를 높이는 핵심 요소가 되었습니다. 결국 기업이 원하는 것은 단순히 성적뿐 아니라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한국 스포츠 문화에서 당구의 위상입니다. 축구나 야구처럼 대중적인 종목에 비해 당구는 비교적 작은 시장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번에 소개된 다섯 선수들은 당구 역시 충분히 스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종목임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방송과 온라인 플랫폼의 발달은 당구의 시청 가치를 높였고 선수 개인이 팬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열어주었습니다. 이는 연봉 확대와 직결되며 앞으로 더 많은 한국 선수들이 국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팬들의 역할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선수들의 연봉은 결국 팬들의 관심과 응원에서 비롯됩니다. 시청률, 경기 관람객 수, 에스엔에스 팔로워, 굿즈 판매량은 모두 기업과 스폰서가 선수를 평가하는 기준이 되었습니다. 김가영과 차유람처럼 대중적 인지도가 높은 선수가 높은 계약을 맺을 수 있었던 것도 바로 팬들의 지지 덕분이었습니다. 앞으로 한국 당구는 새로운 세대의 부상과 함께 또 다른 변화를 맞이할 것입니다. 김행직을 잇는 젊은 선수들이 국제무대에서 성과를 낸다면 연봉 구조는 또다시 흔들릴 수 있습니다.
동시에 온라인 플랫폼과 글로벌 시장 확장은 선수들에게 새로운 수익 모델을 열어줄 것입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살펴본 다섯 명의 선수는 단순히 당구를 잘 치는 선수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의 브랜드이며 스포츠를 통해 사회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롤모델이며 한국 스포츠 산업 발전의 중요한 주역입니다. 이들의 성공은 당구라는 종목이 가진 무한한 잠재력을 보여주며 동시에 스포츠가 어떻게 개인과 사회를 함께 성장시킬 수 있는지를 잘 증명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소개된 선수 중 누구의 이야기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스타가 등장할지 함께 기대해 보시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 당구의 미래는 이제 막 시작되었고 그 중심에는 바로 팬 여러분이 있습니다.